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장비주 집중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반도체 장비주 네 종목을 집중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피에스케이홀딩스, 두 번째 에스티아이, 세 번째 디아이, 네 번째 SFA반도체 네 종목을 집중 분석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 반도체 장비주가 있느냐? 자, 살펴보고 나면 이제 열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제목명만, 종목명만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디바이스, 그리고 제이스텍, 디아이, 피에스케이홀딩스, 티에스이, 이오테크닉스, 에스티아이, 티씨케이, 성우테크론, SFA반도체 이 열 종목이 되는데, 이 열 종목 중에서 차트수의 가장 낮은 점수, 차트 점수가 가장 주가가 바닥권에 있는 종목은 티씨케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급 추세가 가장 낮은, 쉽게 말하면 큰 손이 가장 덜 들어온 종목은 바로 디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트 추세와 수급 추세가 모두 고점, 모두 위에 있는 종목은 바로 제이스텍 이란 점 참고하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캡처하는 것도 하나 나쁘지 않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동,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피에스케이홀딩스가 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최근 어떻습니까? 이렇게 강하게 좀 상승한 다음에 최근에 이렇게 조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뭐 박스권이라고 좀 애매하고 좀 에, 삼각수렴 보는 게 좀 맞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수렴, 자, 저점을 이렇게 내리고 고점을 끌어올리면서 현재 이렇게 삼각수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삼각수렴 구간에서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만 설정되면 그 방향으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현재 삼각수렴 구간이 되겠습니다. 현재 오늘 사만 삼천 원대 거래 중인 상태인데요. 일 차 장대 사만 칠천 원, 그 위에 오만 이천 원과 오만 칠천 원, 육만 원 됐습니다. 육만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를 찾으실 때 사만 이천 원, 그 밑에 삼만 칠천 원, 삼만 원, 아니, 삼만 오천 원, 삼만 이천 원, 삼만 원, 이만 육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바로 에스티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에스티아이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강하게 상승한 다음에 이렇게 삼각 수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물대는 대략적으로 이만 삼천 원에서 현재 이만 사천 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 있습니다. 이 매물대 지지 여부가 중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 현재 삼각수렴 구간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이 이만 칠천구백오십 원에 조금 떨어진 눌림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물론 저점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멀리 보고 투자하는 관점이라보다는 전반적으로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눌림목 구간에서 접근해 볼 만한 위치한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만 사천 원대 거래 중인 상태인데요. 일 차 저항대 이만 육천 원, 그 위에 이만 칠천오백 원 됐습니다. 이만 칠천오백 원부터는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찾으실 때 이만 사천 원, 그 밑에 이만 삼천 원, 이만 천 원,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눌림목과만 충분히 활용해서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자, 세 번째 종목 바로 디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디아이 같은 경우도 주가 조금, 어, 현재 이렇게 강하게 상승한 다음에 좀 눌림목 나왔습니다. 최근에 반도체주들이 조금씩 눌림목 나오고 있다는 거죠. 눌림목 나오는 개념은 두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락으로 볼 수 있느냐, 아니면은 상승했다가 잠깐 쉬어가는 과정이냐. 둘 중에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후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강한 상승 나온 다음에 쉽게 말하면 그렇죠. 말이 계속 달리면 어떻습니까? 나중에 지쳐서 떨어집니다. 어떻죠? 뛰다가 조금 힘이 들면은 풀도 잠깐 뜯고 물도 조금 축이면서 에너지를 비축하다 다시 이 차적으로 또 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상승 후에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비축하는 과정이다. 다시 이 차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역시 고점에서 이렇게 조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삼각수렴을 형성한 상태이기 때문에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만 설정되면 그 방향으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입니다. 현재 오십이 신고가가 이만 칠천 원대 구간인데 충분히 예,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이만 천 원대 구간에 저항, 어, 거래 중인 상태인데요. 일 차 저항대 이만 삼천 원, 그 위에 이만 사천 원, 그리고 이만 칠천 원 되겠습니다. 이만 칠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찾을 때 이만 천 원, 그 밑에 만 구천 원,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 만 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자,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만 설정되면 그 방향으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삼각수렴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종목 바로 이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됐습니다. 자, 모기업이 이제 에스에프에이가 되겠죠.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 고점을 찍고 최근에 눌림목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삼각 수렴을 형성한 상태에서 동사 위로 방향 잡았습니다. 그래서 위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에서 현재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됐습니다. 대략적으로 매물대는 사만, 아, 사천백 원에서 사천삼백 원대 현재 매물대 구간인데, 매물대만 소화되면 충분히 오천백 원대 오십이 조 신고가 구간을 try 해볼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현재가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사천이백 원대 거래 중인 상태인데요. 일 차 저항대 사천사백 원, 그 위에 사천육백 원, 그리고 오천 원 되겠습니다. 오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관 지지대 같은 경우를 찾을 때 사천 원, 그 밑에 삼천칠백 원, 삼천사백 원, 삼천이백 원, 이천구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오늘 사만 사천구백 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아니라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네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사만 팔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사만 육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 이십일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고 종합재무 상태는 튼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주요 모멘텀으로는 주력 장비 실적 증가해서 내년도 호실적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reflow 장비하고 디스컴 장비가 현재 실적이 잘 나온 상태이고 에이치비엠 투자 증가, 증가에 따른 수혜가 예상되고 있다. 향후 내년도 실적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사십삼 점 이이기 때문에 괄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오십사 점 사이기 때문에 괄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목표가는 오만 이천 원과 육만 원이고 제가 다른 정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삼만 칠천 원과 삼만 이천 원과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에스티아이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만 사천구백 원에 거래 중인 상태인데요. 현재 외국인이 핸들하도 최근에 사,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이만 사천 원대가 됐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 이 점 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고요. 종합재무사 형태 역시 튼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모멘텀은 트럼프 행정부에서 엔비디아에 대한 에이아이 칩을 중국의 판매 허용 현재 검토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칩이 에이치 이백의 판매가 증가하면 에이치비엠 쓰리이에 대한 공급이 들어가면서 이런 이 반도체 장비주들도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는 오십삼 점 영이기 때문에 괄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육십사 점 이이기 때문에 괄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가는 이만 칠천오백 원이고 오만 칠천, 이만 칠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 보시면 되겠고, 고점에서 오일선 대응하셔가지고 차익 실현하시고 난 다음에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이만 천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만 팔천 원, 손절로 돼 있지만은 재매수 위치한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디아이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만 천구백오십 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수급조는 외국인이 핸들하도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네요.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이만 삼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이만 삼천 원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이십사 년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천백사십팔 퍼센트 큰 폭의 실적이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종합재무 상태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요 모멘텀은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신규 장비, 동사가 에이치비엠 포 관련된 신규 장비 퀄 테스트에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향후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본격 발주가 기대되고 있다. 그래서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는 사십칠 점 칠이기 때문에 괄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사십팔 점 이이기 때문에 괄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목표가 일 차는 이만 사천 원, 이 차는 이만 칠천 원이고 제가 다른 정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만 구천 원과 만 육천 원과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됐습니다. 오늘 사천이백십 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이 옛날에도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사천삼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사천삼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영업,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 적자 지속 중인 상태이고 종합 재무 상태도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요 모멘텀은 동사의 모기업인 에스에프에이가 완전 무인공장 부분 실현 관련된 사례를 공개하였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자율제조 관련된 로드맵을 공개한다. 그래서 향후 모기업 에스에프에이로부터 모멘텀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관련된 수주도 받을 수 있다. 이 모멘텀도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론 차트추세는 사십구 점 육이기 때문에 괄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오십육 점 구이기 때문에 괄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가는 사천육백 원과 오천 원이고 제가 다른 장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삼천칠백 원과 삼천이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반도체 장비주 피에스케이홀딩스, 에스티아이, 디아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네 종목 집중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